잼방 한 적 없는데요. 아, 또 프레시님 호스트네.
Go, go, go!
저분 호스트 문제 심각해.
너 한번 떨어졌다.
아야야야. 와, 나 떨어질 뻔했어. 안보라, 너 좀 내 옆에서 꺼져서 달려, 슈발라마. 형 뒤질 것 같잖아. 바로 넘어가 버리기.
아우! 아,
불기둥도 바로 넘어가 버리기.
뒤에서 왠지 밀어줄 것 같은데, 이거 왠지. 네. 하고, 넘어오고, 넘어가고, 넘어가고, 올라오고, 넘어가고. 어, 점프. 아, 너랑 몸 까사가고 있어, 지금. 계속 뒤지고.
오, 오, 뒤질 뻔했다. 나 여기도 항상 죽어. 첫 번째 턴에. 왜 죽지?
아, 좋아요. 백도 안 먹고.
좋아요. 나도 낙댐 안 먹고.
야, 개빨라. 1분 7초, 1분 7초.
오, 난 지금 10초. 좋아, 형 8바퀴 대기했는데 안 죽으면?
이거 불기둥이 변수야, 이거. 진짜.
불기둥이 진짜 변수가 너무 심해. 너무 랜덤으로 내려와서. 근데 그냥 피했네.
올라갈 때 시프트 왜 눌러, 병신아. 오케이.
오,
여기도. 오케이.
생방이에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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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 했어. 어, 여기까지? 아들이 좋고. 여기도 좋고. 이렇게 가고. 오케이. 지금 개 좋아, 개 좋아, 개 좋아, 개 좋아, 개 좋아.
오케이, 나도 개좋아. 나도.
47초.
난 45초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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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잠깐, 죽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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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됐어. 물에 빠졌어.
아, 나도 빠졌어, 나도 빠졌어.
오, 오, 불기둥.
아야, 불기둥, 아, 불기둥. <laughs>
오. 자, 오케이, 좋았다, 방금. 잠깐만.
나이스.
바로 올라가 버리기.
아, 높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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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다.
난 왔어요. 뭐야, 형 오른다며?
아, 높다고, 그냥.
아, 나 사다리 못 탔어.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불기둥님, 제발. 안 돼, 야, 이 개새끼야, 이거 진짜 여기 제일 싫어.
와, 나 날아갈 뻔했어. 야, 이게 사다리가 컨트롤이 개어려워. 나 밀었어, 뒤에서 손바닥이. 아.
아, 진짜 또 떨어졌네, 여기서. 아, 지금 불기둥이야, 불기둥, 불기둥, 불기둥.
형, 나 정신없어. 형, 내 앞에서, 빠잉?
아니야, 진짜 저 똑같아, 저거, 진짜.
으아하.
아, 또 밀려나, 진짜, 이거. 여기 다 막혔어, 지금.
으아, 뭐야, 뭐야, 뭐야. 나 머리 박았어. 아, 개빨라는데, 아.
Game ends in 1 minute.
아.
아, 또 막히네, 여기서, 진짜. 또 트레면 또 누구야? 아, 제발.
아, 나 두 번 죽었어, 여기서. 아. 8바퀴 각이었는데, 아.
8바퀴, 와. 20.15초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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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One clear.
와, 8바퀴.
Two will start soon.
신기록 떠세요.